엑스포츠뉴스 잠실, 조은혜 기자, 엘지 트윈스 박용택이 케이비오 리그 통산 최다 안타 타이를 기록했다. 박용택은 이십삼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십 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십일 차전 경기에서 삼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했다. 이날 경기 전까지 통산 이천삼백십칠 안타를 기록하고 있던 박용택은 일 회 첫 타석에서 롯데 선발 노경은의 백사십이 킬로미터 에이치 직구를 받아쳐 우측 펜스를 때리는 이 루타를 뽑아내면서 통산 이천삼백십팔 안타를 완성했다. 이는 양준혁, 삼성, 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열여덟 시즌 에 거쳐 달성한 케이비오 리그 최다 기록인 이천삼백십팔 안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록이다. 이후 박용택이 안타를 추가하면 케이비오 통산 최다 안타 신기록 이 되고 안타를 칠 때마다 케이비오 위 역사가 새로 쓰인다. 대졸 한 명. 투수 여덟 명, 이천십구 케이비오 신인 일 차 지명 완료, 종합 박용택은 데뷔 첫 경기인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문학 에스케이전에서 우익수 뒤를 넘기는 이 루타로 케이비오 리그 첫 안타를 기록했다. 그리고 이천구 년 구월 십일 대구 삼성전에서 첫 안타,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잠실 두산전에서 일 오백 안타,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일 잠실 엔씨전에서 역대 여섯 번째로 이백 영 안타를 기록한 바 있다. 한편 박용택은 케이비오 리그 최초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육 년 연속 백오십 안타를 기록했다. 이천구 년 이후에는 구 년 연속 삼 할 타율을 기록해 역다 최다 기록은 양준혁 천구백구십삼 년에서 이천일 년, 케이티 장성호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육 년와 타이를 이루고 있다. 윤 더블유이 골뱅이 엑스피오알티에스엔이더블유에스 닷컴 사진는 잠실, 김한준 기자, 모바일 안경. 구독하기, 한경 라이브, 뉴스래빗, 연예, 글빵, 한경닷컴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